이번 시간에는 integration by parts 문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아, 이에 대한 이론 설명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은 시청자들은 그 이론 설명 영상부터 먼저 시청하고 이 문제풀이 영상을 시청해야 내용이 예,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 integration by parts 이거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question one. 아, 이러한 indefinite integral을 evaluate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보니까 아, integrand가 x라는 function과 이엑스라는 function의 product로 되어 있죠. 그러니 이거를 아, integration by parts에 의해서 어, 풀면 되겠어요. 그때 요 두 function 중에 끝까지 늦게까지 그대로 놔두는 게 이런 순서죠. 어, LIATE, 우리 이론 설명 시간에 배웠어요. LIATE, 늦게까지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x는 a고 어, e to the power of x는 exponential이니 a를 그냥 놔둬야죠. x를 그냥 놔둬야죠. a니까. 그럼 equals x는 그대로 놔두고 요 이엑스를 integration 하면 이엑스 그대로 되죠. 마이너스 integral 그대로 놔뒀던 거를 이번엔 differentiation 하니 일이 되고 요 변화를 줬던 요거는 그대로 갖다 쓰는 거예요. dx. 그래서 요게 미심쩍으면은 요 function을 x, 이엑스를 product rule에 의해서 differentiation 해서 요거와 요게 나와야죠. 그럼 요거를 differentiation 하면 일 이엑스 플러스 x 곱하기 e to the power of x. 그래서 요거가 요게 되는 거고 요거가 요게 되는 거니 이 맞게 디자인이 된 거예요. 그럼 equals x e to the power of x minus 어, 이엑스 dx. 그러면 이거는 x times e to the power of x minus 이게 natural exponential인 그대로 어, antiderivative가 되는 거고 플러스 c. 그래서 이게 final answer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됐죠? 그래서 그대로 놔두는 순서 LIATE 이걸 반드시 명심해야 돼요. 어, question 투도 역시나 요 indefinite integral에서 어, integrand가 x와 lnx의 product로 되어 있으니 요거를 by parts에 의해서 해야 돼요. 그럼 x는 arithmetic이고 lnx는 log function이니 이걸 그대로 놔둬야죠. log function이 맨 앞에 있어요. 이걸 늦게까지 놔둬야 돼요. 그러면은 equals lnx를 그대로 놔두고 요거를 integration 해야죠. 그럼 times x square의 원 over 투죠. 마이너스 어, 그대로 놔뒀던 걸 이번에는 integration을 하니 lnx 아 differentiation을 해야 되니 lnx를 differentiation 하면 일 over x가 되는 거죠.
그리고 변화를 줬던 이거는 그대로 갖다 써주는 거고요. dx 여기까지 이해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product rule에 의해서 differentiation 하면 각각 요거와 요게 돼야 된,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걸 다시 쓰면은 이분의 일 x squared ln 에, 아, ln 여기 x가 빠졌었네요. ln x 어, 이분의 일 x square ln x 마이너스 아, 이분의 일은 constant를 빼고 이거 곱하면 x dx. 그래서 이분의 일 x squared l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power function인 x square에 일 over 이로 adjusting 하고요. 플러스 c. 그래서 final answer는 이분의 일 x squared ln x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squared 플러스 c. 이게 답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해됐죠? 다음입니다. 아, question three, evaluate 이거예요. 여기는 definite integral이 주어졌는데 integrand가 역시 product로 되어 있죠. 그러니 integration by parts. 그럼 그대로 놔두는 순서가 LIATE 늦게까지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자, 이게 뭐를 의미하는지는 우리 이론 설명 시간에 자세히 설명했죠. L은 log function, E는 exponential function 등등. 요 I는 inverse trigo function. 근데 우리 그 어, 코스에 따라서는 inverse trigo function을 calculus에 포함하지 않는 코스가 있어요. 근데 우리 아이비에는 요 inverse trigo function이 포함되어 있죠. 특히 higher level에요. 자, 그러면은 x는 어, arithmetic a고 sin은 trigo니 a가 t 앞에 있으니 a, 즉 x를 그대로 놔둬야 돼요. 자, 그러면은 equals x는 그대로 놔두고 요 sin 이분의 일 x를 integration해서 여기다 써야죠. 왜냐하면 요거를 product rule에 의해서 differentiation해서 이게 나와야 되니. 근데 요거를 integration 해야 돼요. 그러면 어, sin 이분의 일 x가 derivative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코사인 이분의 일 x가 돼야죠. 근데 이걸 differentiation은 마이너스인데 여기 없으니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이걸 differentiation 하면 이분의 일이 나오는데 여기 없으니 이로 adjusting을 하고요. 이거 이해되겠습니까? 우리 trigo 어, function의 integration 많이 해봤죠? 요거를 영에서 이분의 일 파이까지 예, 계산을 하고 마이너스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그대로 놔뒀던 거를 differentiation 해야 되니 일이 되고 요거는 그대로 갖다 써야죠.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분의 일 x dx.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투 엑스 코사인 이분의 일 엑스를 영에서 이분의 일 파이까지 에, 계산해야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플러스 이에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코사인 이분의 일 x dx. 자, 요거 또 한번 씁시다. 마이너스 투 엑스 코사인 이분의 일 x 영부터 이분의 일 파이 플러스 이에 요게 trig function의 타입 A죠. 이게 나오기 위해서는 사인 이분의 일 엑스가 antiderivative죠. 그럼 differentiation 해보면은 코사인 이분의 일 엑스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없으니 여기 이로 adjusting 하고요. 그러면 쉽죠? 영에서 이분의 일 파이, 이 파이가 빠졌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입에 에, 에, upper bound, lower bound를 각각 넣어서 뺍시다. 그럼 upper bound 이분의 일 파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파이 코사인 에, 여기다 이분의 일 파이를 넣으니 사분의 파이, upper를 넣은 값에서 lower를 넣은 값, 이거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영 곱하기 코사인 영 됐죠? 아, 플러스 이 곱하기 요거예요. 이 곱하기 upper를 넣은 이 곱하기 요 이고요. 사인 upper bound를 넣은 사분의 일 파이, 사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인 lower를 넣으면 제로가 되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돼요. 그러면은 어, 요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어, 파이 곱하기 코사인 사분의 파이, 이게 이분의 루트 이 아니에요? 마이너스 요거는 전체가 제로가 되고 플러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인 파이가 사분의 파이가 이분의 루트 이, exact value를 알 수 있는 앵글이죠. 마이너스 제로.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파이 더하기 요걸 계산하면은 cancel cancel하고 이 루트 이. 그래서 답이 요게 final answer가 되죠. 그래서 어, 요거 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파이 더하기 이분의 루트 이, 이게 final answer가 되겠어요. 요 definite integral에 대한 exact한 값이죠. 자, 그 다음에는 아, question four. 여기도 역시나 아, definite integral의 값을 계산하라는 얘기인데 여기 integrand가 역시 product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 이거를 by parts, integration by parts에 의해서 할 거예요. 자, 그러면 e to the power of x가 e에 해당하고 cosine x가 t, trigo에 해당하니 t가 exponential 앞에 있으니 우선하는 거예요. 그래, 예, t, cosine x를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equals cosine x를 그대로 놔두고 요거를 integrating해서 곱하기 그대로, 그죠? Natural exponential이 요걸 exponential 요거를 integrating 한 거예요. 왜냐하면 요거를 product rule에 의해서 differentiation해서 이게 나와야 되니 요거하고, 그죠? 그리고 요거를 integrating 하는 거, 이게 by parts의 원리죠. 마이너스, 아 근데 요거는 definite integral이 이거를 영에서 파이까지 에, 계산을 하고 integral 영에서 파이까지 에, 그대로 놔뒀던 걸 이번 differentiation을 해야 돼요. 그럼 코사인 x를 differentiation 하니 마이너스 사인 x가 되죠. 요거를 by parts에 앉아 아, product rule에 의해서 differentiation에서 이거와 이게 돼야 되니 지금 요거를 differentiation 한 거예요. 그리고 요 변화를 줬던 거는 그대로 갖다 쓰고요. 이엑스 dx 됐죠? 그러면은 요거를 다시 정리하면은 아, e to the power of x cosine x의 영에서 파이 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영에서 파이까지 sin x e to the power of x dx. 그래서 여기에 integrand가 또 product로 돼 있어요. 그러니 여기에서 또 by parts로 또 한번 해야죠. 자, 그럼 이거를 한번 또 쓰고 이거를 by parts로 또 해야 돼요. 그럼 요거는 t고 요거는 exponential이니 LIATE t가 앞에 있죠. 그러니 sine을 그대로 놔두고 sin x고 요거를 integration해서 e to the power of x 영에서 파이 마이너스 그대로 놔뒀던 게 이거죠. 그 다음에 영에서 파이까지 그대로 놔뒀던 거를 이번엔 differentiation 하니 코사인 x. 여러분들 다 이해되죠? 그다음 변화를 줬던 거는 그대로 갖다 쓰고 dx, 그죠? 그러니 이게 또 product로 돼, 있, 돼 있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요거와 요거가 똑같은 거죠. 그러니 이거를 어, left hand side로 어, transposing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에 이 투 times 영에서 파이까지 이엑스 코사인 x dx, 요게 트레, 에, left hand side로 어, transposing 됐고 이게 like term이니까 이, 이 배가 된 거죠. 이거는 요거 두 개죠.
이엑스 코사인 x 영에서 파이 더하기 sin x e to the power of x의 영에서 파이. 그럼 이 값을 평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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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hand side를 평가를 하면은 equals 어, e to the power 어, e to the power of pi 그 다음에 cosine pi 빼기 e to the power of zero cosine zero, 그죠? 더하기 요거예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어, sin pi times e to the power of pi 마이너스 sin 어, x 대신에 제로를 갖다 놓은 거죠. 제로 e to the power of zero. 요거를 계산하니 e to the power of pi의 코사인 파이가 negative 일이죠. 마이너스 e to the power of zero가 일이고 코사인 제로는 일이고 플러스 사인 파이는 제로 times e to the power of pi 마이너스 사인 제로는 제로 곱하기 일. 그래, 요걸 계산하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e to the power of pi 마이너스 이, 이건 각각 영이죠. 그래서 요게 아, 요게 일 곱하기는 일이죠. 일. 그래서 요게 final answer가 되겠어요. 그죠? 요 definite integral 값은 아, 근데 이게 답이 아니죠. 지금 답을 구하는 거는 요거잖아요. 그죠? 그러니 이 배 이거가 이거니 therefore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영에서 파이까지 e to the power of x cosine x dx는 예, both sides를 이로 나누니 이분의 일에 이거죠. 마이너스 e to the power of pi 마이너스 일. 그래서 negative를 빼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에 e to the power of pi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final answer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여기서 요 definite integral 값이 negative네요. Negative라는 거는 요 어, 어, integrand가 요 영과 파이 사이에서 어, negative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요 definite integral 값이 negative가 나온 거예요. 자, 다음 문제 풀어봅시다. Question five. 여기도 역시나 아, definite integral 값이 주어졌어요. 요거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여기도 integrand가 이런 function과 이런 function의 product로 되어 있으니 이것도 integration by parts로 풀어야 돼요. Equals 이거를 그, 어, 그대로 놔두는 순서 LIATE 알죠? 그럼 앞에 x 빼기 파이의 squared는 a죠. 그 다음에 sin x는 t니까 a를 그대로 놔둬야죠. 앞에 있으니까. 그러니 x 마이너스 파이 squared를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sin x를 integration 해야죠. 왜냐하면 이거를 differentiation product rule에 의해서 differentiation 해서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이거니까 이거를 integration 하면은 어, 코사인 x인데 마이, 이거를 differentiation 하면 마이너스 sin x는 여기 negative를 붙여줘야죠. 그래서 영에서 파이까지 평가를 하고 마이너스 영에서 파이까지 그대로 놔뒀던 걸 이번 differentiation을 해야 되니 요거 differentiation 하면 이 x 빼기 파이 일 이거죠. 그 다음에 변화를 줬던 거는 그대로 갖다 쓰고요. 여러분들 쫓아오고 있죠? dx. 자, 그러면은 이거는 어, negative 코사인 x의 x 빼기 파이의 squared 어, 영에서 파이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어, integral 이거 바깥으로 빼서 이 영에서 파이까지 x 마이너스 파이의 코사인 x dx. 그러니 이게 또 integrand가 이 product로 되어 있으니 integration by parts를 한번 더 해야 돼요. 그러면은 integral 이거는 그대로 갖다 쓰고 코사인 x 곱하기 x 빼기 파이의 제곱 영에서 파이까지 플러스 이에 아, 이거를 어, by parts로 하는데 이게 에, 그대로 놔두는 거죠. 이 arithmetic이 t trig보다 앞에 있으니까 그러면 요거는 x 빼기 파이는 그대로 놔두고 요거를 integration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건 sin x가 되고 이거를 영에서 파이까지 평가해야 되고 영에서 파이까지 그대로 놔뒀던 걸 differentiation 하니 일이 됐네요. 그 다음에 요 변화를 줬던 sin x는 그대로 갖다 쓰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또 어, 귀찮지만 한 번 더 쓰면 코사인 x 곱하기 x 빼기 파이 squared의 영에서 파이 플러스 이 곱하기 에, 요것도 일단 그대로 써야 되죠. X 빼기 파이 sin x 영에서 파이 마이너스 요 sin x를 어, integrating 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죠. 그래서 영에서 파이까지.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아, 계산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upper를 upper bound 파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x 대신에 파이 빼기 파이의 제곱 빼기 영을 갖다 놓으면 마이너스 코사인 영, 영 빼기 파이의 squared, 그렇죠? 요게 요거를 평가한 거예요. 플러스 이 곱하기 파이를 갖다 놓으면 파이 빼기 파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영 빼기 파이 사인 영 됐죠? 빼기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빼기 빼기 코사인 영 이해되겠죠? 자, 그럼 요거를 정리하면은 요거는 파이 빼기 파이는 영이니까 영 곱하기 코사인 파이니까 영이고 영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코사인 영은 일이고 곱하기 파이 squared, 그죠? 플러스 이 배 파이 빼기 파이는 영 곱하기 사인 파이는 그것도 영이죠? 사인 파이 맞죠? 마이너스 요거예요. 어, 마이너스 파이 곱하기 사인 영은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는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코사인 영은 일. 이거 복잡해요. 그래서 bracket 이거죠. 요 bracket에 대한 요 어, bracket이에요. 그리고 이걸 정리하니 파이 squared 플러스 이 곱하기 bracket 이건 영이고 이것도 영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죠. 그럼 플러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네. 그래서 계산하니 파이 squared 마이너스 사 해서 이게 final answer가 되는 거죠. 그죠? 어, 어, 요 뭐 계산할 때 복잡해 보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에, 집중해서 하나하나 넣으면은 그렇게 에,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에서는 integration by parts를 두 번 썼다는 거예요. 요게 파워가 이기 때문에 한 번 쓰면은 파워가 일로 줄어들고 여기서 또 한 번 썼다는 거예요. 이럴 때 upper와 lower bound를 넣을 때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요거를 계산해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육 번은 요게 inverse trigo function에 대한 integration인데 우리 코스에 따라서는 inverse trigo function을 calculus에서 가르치지 않는 코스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Cambridge International Exam 코스에서는 이걸 안 가르쳐요. 근데 우리 아이비에서는 이걸 하죠. 그러니 그 해당하는 학생만 요거는 풀어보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아, 요거를 어떤 조작을 하는 거 아니? equals integral 일 곱하기 탄젠트 inverse x dx 이렇게 고쳐도 상관이 없죠.
이해되겠죠? 이렇게 고쳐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요 integrand가 두 function의 x에 대한 두 function의 product로 되어 있으니 요거를 by parts로 하면 되겠어요. 그럼 일은 arithmetic이고 tangent inverse x는 inverse trigo function이니 요 i에 해당하는 거 아니에요? i가 a보다 앞에 있으니 요거를 그대로 놔둬야 돼요. 그러면은 tangent inverse x를 그대로 놔두고 일을 integration해서 여기다 곱해줘야죠. 그럼 x죠? 마이너스, 이거는 지금 indefinite integral입니다. 요 어, 그대로 놔뒀던 걸 differentiation을 하면 아, tangent inverse x를 differentiation 하면 일 over 일 플러스 x 제곱인 거 여러분들 이거 알죠? 우리 inverse trigo differentiation 영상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이거를 differentiation 했고 그 다음에는 요 변화를 줬던 거 일에서 x로 됐던 거는 그대로 갖다 쓰는 거죠. dx. 그래서 요거를 product rule에 의해서 differentiation은 각각 요거와 요게 나온다는 그런 의미였어요. 자, 그럼 이걸 다시 쓰면 x tangent inverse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square 분의 x dx. 자, 그럼 이거는 x tangent inverse x 마이너스 integral. 요 integrand가 rational function이니 에, inverse reciprocal reciprocal integration formula를 쓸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요거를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일 플러스 x square를 에프엑스로 놓으니 요거의 derivative 투엑스가 여기 있으면은 reciprocal integration formula를 쓸 수가 있죠. 요게 f prime x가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 이가 있으니 여기 일 over 이로 adjusting을 해주고 dx 됐죠? 그러면 이거는 x tangent inverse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요게 ln 일 플러스 x square 플러스 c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건 항상 영보다 큰 거니 modulus 기호를 없애고서 답으로 쓰는 게 더 좋죠? ln 이건 항상 플러스가 되니까 일 플러스 x square 플러스 c 해서 이게 답이 되겠어요. Final answer. 그래서 육 번 문제는 inverse trigo function을 어, 배우는 학생에만 해당하는 문제였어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integration by parts에 대한 아, 문제 여섯 문제를 풀어봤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면서 좀 음, 어, 컨셉이 어렵게 느껴진 학생은 이거에 대한 이론 설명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그 영상을 시청하고 다시 돌아와서 풀어보면 훨씬 쉽게 느껴질 겁니다.
자, 그럼 어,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